영적 계보 창세기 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일 대 셈, 이 대 아르박삿, 삼 대 셀라, 사 대 에벨, 오 대 벨렉, 육 대 르우, 칠 대 스룩, 팔 대 나홀, 구 대 데라, 십 대 아브라함. 그래서 일 대 셈. 셈은 이름, 명성, 명제. 셈은 이름이 널리 펼쳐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목적, 적용, 구원받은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창세기 오 장 삼십이 절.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셈은 노아의 장자로서 구속사의 맥을 이어가는 자로 택함을 받게 됩니다. 함과 야벳의 형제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셈을 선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하시는 다리의 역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노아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뜻에 맞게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어, 그 사람은 능력과 의로움 때문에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하심으로 구속사의 반열에 들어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셈을 통하여 두 번째 영적 계보의 길을 열어가시는데 구속사의 시발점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셈 족보는 아브라함이 탄생되는 길을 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창세기 오 장 영적 족보에서는, 어, 아담부터 노아까지 십 대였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어, 십일 장에서 영적 족보는 셈에서 아브라함까지입니다. 노아가 오백 세 되던 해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셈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셈은 셈, 셈이란 뜻인데요. 이 단어가 셈, 이름, 명성, 지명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셈은 하나님으로부터 지명을 받아 영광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셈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셈의 이름이 높아지고 명성을 얻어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도 이름이 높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름은, 어, 하나님의 의도가 있고요. 또 이름 속에, 어, 정체성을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름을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예수, 죄에서 구원할 자, 어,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았죠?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에, 명예, 이름을, 어, 높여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셈의 이름 속에 이름, 명성 어, 이란 뜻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죄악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과 같은 모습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복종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 땅에 주셔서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시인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 셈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인물이고 영광 받으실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셈의 인생을 이름을 통해서 유추해 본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팔십구 장 십육 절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시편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를 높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셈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인생을 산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명예와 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신앙을 가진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어떠해야 됩니까? 셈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주님 이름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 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바리새인들은 구제할 때도 외식하는 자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영광을 받으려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과 거리에서 구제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고 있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셈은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셈의 삶은 주님께만 영광을 돌린 삶을 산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만 자랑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자랑할 것이 있다면 주님의 이름을 높이 자랑하는 자가 돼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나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자녀가 잘 되어도 주님께 영광을 먼저 돌려야 되, 돌려드려야 됩니다. 사업이 잘 돼도 먼저 주님을 높여야 됩니다. 교회 생활에서도 먼저 주님의 이름을 높여서 어, 사람은 어, 하나님께 반드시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 주님을 높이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는 것이죠. 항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아멘.